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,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서해공무원 피살사건으로 서훈 실장까지 구속영장이 청구되니 이젠 겁이 나나 보지요. 홍준표 대구시장의 1일자 문재인 전 대통령 비판 페북 글이다. 이외에도 자기가 대통령일 때는 충견, 충견처럼 마구잡이로 물어 흔들던 검찰을 퇴임 후에 그짓 못하게 하려고 검수완박법까지 만들었는데 마침표. 지은 죄만큼 거두는 게 인간사라고 덧붙였다. 그 자리에 있으면서 감옥 보낸 보수 우파 인사들 징역을 계산해보면 수백 년이 넘을 겁니다. 라며 그를 유명하게 한 모래시계를 11홍 권력에 비유했다. 그동안 말이 없던 문 전 대통령이 서욱 전 국방장관과 김홍희 전 해경청장이 구속적 부심을 통해 풀려나자 검찰의 서훈 실장 구속영장 신청에 대해 도를 넘지 말라고는 경고를 측근인 윤건영의 원을 통해 이를 발표했다. 당시 대통령이 국방부 해경 국정원 등의 보고를 직접 듣고 그 보고를 최종 승인한 것인데 정권이 바뀌자 대통령에게 보고되고 언론에 공포됐던 부처의 판단이 번복됐다는 주장을 조선일보가 옮겼다. 처음부터 내가 다 승인했다. 내 책임이다 라로 말하지 않은 이유를 물은 윤상현 의원 얘기도 전해졌다. 그렇게 당당하다면 검찰 조사에 성실히 임해 결백을 밝혀라는 공격이 직접 문 전 대통령을 겨냥하기 시작했다. 심지어 국민을 살해한 북한을 감싸는 것이 진짜 국기문란이고 적폐다라고 반격했다. 지은 죄만큼 거두는 게 인간사라는 홍 시장 비난 글에 윤건영의 원도 가만히 있지 않고 고스란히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에게 돌려드리겠다는 반박으로 11홍 권력의 미를 되새겼다. 죄가 없는데도 전임 정부를 괴롭히고야 말겠다는 윤석열 정부의 정치 보복으로 훗날 스스로 목을 겨누는 칼날이 될 것이란 말로 여권을 향해 그 의미를 되돌려줬다. 업보라면 대가가 따르기 마련이고 권력은 11홍이라고 하니 세월이 지나 민주당이 권력을 잡으면 이날의 여야 공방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로 본다. 말 그대로 고스란히 마침표. 돌려드리겠다는 경고가 예사롭지 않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@outlook 캄노즈바우.com.